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오, 오, 오늘은 블, 블루베리 우유 만들어 먹어볼게. 블루베리 우유. 짠. 미니 블루베리 크림 샌드. 원래 정상 가격이 천 원인데 홈플러스에서 유통기한 임박 할인해서 칠백 원에 팔거든. 이걸로, 이걸로 블루, 블루베리 우유 한번 만들어 먹어볼게. 총 다섯, 총 다섯 개 들었어. 다섯 개. 다섯, 다섯 개 들어있거든. 나 하나 그냥 뭐, 하나 그냥 먹어볼게.
왜?
음. 안에 블루베리 크림이, 안에 블루베리 크림이 들어있어. 안에 블루베리 크림. 안에 블루베리 크림 들어있고, 블루베리 맛이 제법 나. 블루베리 맛이 제법 나. 어. 음. 음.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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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이걸로, 부, 부, 이걸로, 불, 부, 이걸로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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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베리 우유 만들어 먹을게. 블루베리 우유 만들어 먹을게. 어떻게 만들어 먹느냐? 뭘 어떻게 만들어 먹어? 이 안에 블루베리 크림, 안에 블루베리 크림이 들어있잖아, 크림. 이 안에 블루베리 크림을, 안에 블루베리 크림을 여기다 넣어줘. 안에 블루베리 크림을 보면 이렇게 블루베리 알갱, 블, 블루베리 알갱이도 들어있거든? 블루베리 알갱이도 들어있어. 컵에다 넣어줘, 컵에다가. 컵에다 넣어주고, 안에 들어있는 블루베리 크림을, 안에 블루베리 크림 들어있어, 크림. 이거를 다 넣어줘. 컵에, 컵에다 이렇게 넣어줘, 블루베리 크림을. 넣어주고, 또, 또 넣어주고, 안에 이렇게 블루베리 크림이 들어있잖아. 이거를 크림을, 크림을 여기다 이렇게 넣어줘. 크림 여기다 넣어줬어, 넣어줬어. 크림, 블루베리 크림. 블루베리 크림. 빵, 빵, 빵에서 블루베리, 이 빵에서 블루베리 크림을 추출한 다음에 여기다 블루베리 크림을 넣어줬거든? 이제 여기다 우유, 우유를, 우유를 퍼줄게. 그래서 블루베리 우유 만들어 먹어볼게. 우유, 짠. 무거워, 무거워. 아니, 무거워, 무거워. 아무튼 이거 블루, 이거 우유, 우유. 어우, 이거 우유 무거워, 무거워. 아우. 다가 우유를 퍼주고 이제 섞어 먹으면 블루베리 우유가 되는 거야. 섞어, 섞어, 이렇게 딱 보면은 이렇게 섞어볼게, 섞어볼게. 섞으면 이제 블루베리 우유가 완성되는 거야. 이게 차, 찬, 찬 우유가, 찬 우유여가지고 크림이 잘 안 녹긴 안 녹거든? 근데 계속 저으면 녹긴 녹아. 계속 저으면 녹긴 녹아, 일단은. 계속 지금 저어서 녹이는 중이야, 블루베리 크림을. 한번 위, 위에서 보여줄게, 위에서. 위에서 보면 이런데 지금 계속 녹이, 녹이고, 이렇게 계속 녹이고 있는 중이야. 아무튼 계속 녹여볼게. 블루베리, 블루베리맛 우유 만들려고. 이제 한번 먹어볼게, 먹어볼게. 블루, 블루베리 우유가 완성됐거든? 먹어볼게. 음.
어, 진짜 블루베리 맛이 나, 진짜로. 왜냐면 이게 저 블루베리, 블루베리, 미니 블루베리 크림 샌드잖아. 안에 그 블루베리 크림이 들어있잖아. 음. 이 크림을 넣고 우유랑 섞으니까는 진짜 블루베리 맛 우유, 진짜 블루베리 맛, 블루베리 맛이 나는 우유야, 진짜로. 음. 한번 찍어 먹어볼게, 찍어 먹어볼게. 음. 음. 진짜 우유에서, 진짜 우유에서 블루베리 맛이 나, 진짜로. 음. 음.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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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